안녕하십니까. 선형대수학 중간고사 대비 쪽지시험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벡터 선형 독립 기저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의 벡터들이 알 투상에서 기저가 될 수 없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가? 자, 이 문제는 먼저 알 투상에서 기저가 되기 위해서는 기저가 되는 조건이 어, 선형 독립과 그 다음에 생성입니다. 자, 그러나 이 문제는 알 투이기 때문에 독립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개 이하의 벡터만 어, 독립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세 개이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이 기저가 될 수 없습니다. 자, 이 번 문제, 고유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고유값을 구하는 문제는 고유 방정식을 세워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육 마이너스 람다, 십육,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람다. 자, 이거 계산해주면 육 마이너스 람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람다, 플러스 십육이 되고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십사, 그리고 마이너스 육 람다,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람다, 플러스 람다의 제곱, 플러스 십육. 자, 람다의 제곱, 마이너스 이 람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가 됩니까? 예, 요거 빼주면 팔이 되죠. 자, 요거는 사, 이, 여기 영일 때 이렇게 되면 람다가 사 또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삼 번. 자, dimension, 즉 차원이 일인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벡터가 세 개 있고 두 개 있고 이렇게 있는데 결국은 여기 보시면 어, 요거는 두 개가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이 차원이 되고요. 여기도 서로 독립이죠. 얘가 얘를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독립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차원이 되고, 요 경우는 어, 자, 구성 요소 여기 다 이제 알 투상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이지만 세 개이지만 뭐 이, 뭐 요거든 요거든 하나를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 두 개가 독립이 되니까 결국 이 차원이고, 여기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면 요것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가 없어집니다. 즉 벡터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일 차원이 되는 겁니다. 자, 사 번 고유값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이냐. 자, 이렇게 자, 대각선에 있는 것, 밑에 있는 애들이 다 영인 것. 상부 삼각행렬이면 고유값은 계산하지 않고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일, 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고유값이 아닌 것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알투를 생성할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얘를 통해서 얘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종속이 되니까 하나를 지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요 하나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은 알투가 안 됩니다. 알투는 이제 두 개 이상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고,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 이건 의미가 없죠. 여기다 영 곱해주면 이거 나오니까. 그래서 이것도 하나밖에 없는 거고요. 자, 이것도 의미가 없고, 요거는 마이너스 삼을 곱해서 해주면 요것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의미가 없어서 하나밖에 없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요것도 의미는 없지만 이 두 개가 서로 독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알투를 어, 생성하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육 번 알투에서 부분 공간이 되지 않는 것은 가장 작은 부분 공간이 요겁니다. 가장 작은 거죠. 여기는 이제 지금 집합기호가 빠져 있는 거고요. 자, 요거는 그림을 그려보시면 요런 그림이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될 거고요. 요거는 요것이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부분 공간이 되려면 가장 먼저 되어야 되는 게 뭐냐면 원점을 지나야 됩니다. 즉 원점을 여기 지나고 원점을 지나지만 얘는 원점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요것이 답이 됩니다. 칠 번 문제, 알쓰리상에서 벡터 세 개의 일차 독립을 보이시오. 자, 일차 독립이나 선형 독립이나 같은 말이고요. 자, 선형 독립을 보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의로부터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행렬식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로부터 구하는 방법은 A, U 플러스 V, 아니 비브이 플러스 씨더블유가 영이다. 이게 영 벡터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A, 이에이, A 더하기 B, 영, 이비 더하기 영, 영, C 요것이 영, 영, 영이란 얘기죠. 다시 써보면 A 더하기 B는 더하기 영은 영이고요. 그 다음에 이에이는 영이고요. 그 다음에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C는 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뭘 알 수 있냐면 A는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A가 영이니까 여기 영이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영이라고 했으면 역시 B도 영입니다. A도 영이고 B도 영이면 C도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벡터는 독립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다른 방법은 뭐냐면 요것을 뭘로 해주냐면 이 벡터를 그대로 써줍니다. 행렬식으로. 그리고 요 행렬식이 어, 얼마냐 라고 한다면 요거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듯이 요거는 요걸 기점으로 해서 요렇게 소행렬식 값을 계산해 주면 되죠. 그래서 요 자리가 어 뭐냐면 삼 곱하기 삼, 즉 삼행 삼열이기 때문에 여기가 자릿수가 육입니다. 더해주면. 그럼 짝수죠. 짝수니까 플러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곱하기 일, 일, 이, 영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 차 독립이 되는 겁니다. 뭐 선형 독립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만약에 요 행렬식이 만약에 영이면, 만약 영이라면, 영이라면, 행렬식이 영이라면, 그러면 뭐 일 차 종속 또는 선형 동, 종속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행렬식 계산하는 방법을 제가 여기 썼는데요. 어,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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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해서 구해도 됩니다. 그래도 뭐 그 값이 영이 아니라는 것만 증명하시면 됩니다. 팔 번 문제. 알 쓰리상에서 두 벡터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자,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U에서 V를 빼도 되고요. V에서 U를 빼도 상관없습니다. 그거의 크기를 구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개를 뺐더니 이게 뭐냐면 여기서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인데 요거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래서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문제. 자, 역시 마찬가지로 종속인지 독립인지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번째 방법 쓸게요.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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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 행렬식 계산하면 되는데 어, 요걸 조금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곱, 더해주는 거죠. 플러스 일을 그렇게 해주면 일, 이, 일이고요. 더해주는 거니까 영, 삼, 그 다음 여기는 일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는 이를 곱해서 더해줍니다. 그럼 여기 영 되고 이를 곱해서 더해주니까 팔이 되고 이를 곱해서 더해주니까 삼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계산을 여기 하나만 있잖아요. 요 자리, 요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일, 여기가 일, 일행 일열이기 때문에 더해주면 이가 되죠. 그래서 원래 여기 마이너스 일에 일 더하기 일이에요. 그리고 곱하기 요 숫자 일 곱하기 그 다음에 행렬식, 소행렬식을 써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가 양수니까 그냥 일이고요. 곱하기 소행렬식은 뭐냐면 요거 이 일이 포함되지 않은 나머지 팔, 삼, 삼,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산해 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이렇게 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어, 독립이 되는 겁니다. 독립이 되면, 그리고 여기 알 쓰리 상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몇 차원이냐면 삼 차원이 되는 겁니다. 자, 요 밑에 있는 행렬식을 계산하지 않는 이유는 이게 이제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 곱하기 네모 마이너스 영 곱하기 네모, 아니, 절대 아니지, 소행렬식 더하기 영 곱하기 소행렬식인데 얘가 영이기 때문에 이거 계산하나 마나 영이 돼요. 그래서 요거만 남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알 쓰리 상에서는 차원이 삼 차원 또는 이 차원 또는 일 차원인데 개수가 몇 개가 살아있느냐? 세 개가 있죠. 그러니까 삼 차원이 되는 겁니다. 네, 마지막 문제인 십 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행렬이 있고요. 그 주어진 행렬의 고유값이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에 대한 고유 벡터를 우리가 구할 필요가 있고요. 그 고유 벡터는 한 개가 아니기 때문에 고유 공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 공간에 대한 어, 차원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어, 고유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고유값은 고유방정식을 이용해서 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 마이너스 람다 마이너스 일, 육, 이, 일 마이너스 람다, 육, 이, 마이너스 일, 팔 마이너스 람다. 요것이 영이 되는 이 람다 값을 찾는 거죠. 그것이 아마 세 개가 존재할 겁니다. 그 중에 한 개가 람다가 이라는 거죠. 자, 이미 문제에서 람다가 이라고 제시를 했기 때문에 그 이에 대한 대응되는 고유 벡터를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고유 벡터를 구하는 방법은 여기에다가 이를 집어넣고 그것이 어, 벡터랑 곱했을 때 영 벡터가 되면 됩니다. 즉 에이 마이너스 이아이 고유 벡터를 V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B라고 됐으니까 여기 A 대신에 B라고 써야 되겠죠. 그래서 B 마이너스 이 아이의 V를 곱해주는 거는 어떻게 돼요? 이게 행렬이죠. 여기 행렬. 그러니까 여기서 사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육, 이, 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 육, 그 다음에 여기 이, 마이너스 일, 여기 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요거 V 대신에 A, B, C라고 놓겠습니다. 요것이 영, 영, 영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표시하면 이, 마이너스 일, 육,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일, 육, 여기 이, 마이너스 일, 육, 여기 A, B, C, 여기가 영, 영, 영이 되죠. 자, 요 세 개의 행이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다 똑같죠. 그래서 사실은 식이 몇 개가 있는 거예요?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 즉 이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육 씨가 영이 됩니다. 어떤 걸 하나를 기준으로 잡아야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자, B는 결국은 이 에이 더하기 육 씨가 됩니다. 그럼 A는 A라고 놓고 C는 C라고 놓는 거죠. 그래서 A, B, C가 어떻게 되냐면 A, 이 에이 플러스 육 씨, 그 다음에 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냐면 A로 묶어주면 일, 이, 영이 되고요. C로 묶어주면 영, 육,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A와 C에 의해서 만들어진 벡터들이 다 고유 벡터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고유 공간 V는 뭐 여기 에이씨라고 돼 있는데 뭐 에스와이라고 해도 되고 에스티라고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S 일, 이, 영 더하기 T 영, 육, 일, 그 다음 T하고 S는 실수 전체가 되는 거죠. 자, 이게 고유 벡터고요. 자, 이거는 요 벡터와 요 벡터에 의해서 만들어진 공간이죠. 그리고 이 두 개는 서로 독립이 되죠. 그러니까 차원이 몇 차원이 되냐면 이 차원이 됩니다. 이 차원. 자, 그래서 dimension이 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자, 고유값과 고유 벡터, 그 다음에 고유 공간, 그리고 선형 독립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